Mutalisk 추가로 오면서 저글링으로 에워싸면서요.
아, 저글링 뮤탈 뒤에다가 저글링까지.
짭제동이 테란 병력을 피해 빈집
아, 이거 잡아먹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아예 대놓고 노립니다.
엘리전을 시도합니다.
자, 드론이 공격을 막아내야 되는데요. 지금 벙커가 깨지면 병력 숫자가 좀 부족하거든요. 문이 열립니다. 입구가 열려요. 자, 이 길이 지금 4강 가는 길이 될 수도 있어요.
자, lurker 나오기 전에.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지금 들어갑니다.
워낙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방어 타워도 일단은 하나밖에 없었던 상황이거든요.
자, 밀고. 네.
예, 일단 앞마당을 포기를 했고,
지금 이제 엘리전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barracks가 잡혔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문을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자물쇠 열어야죠.
아, 근데 입구 쪽 저 lurker egg가 제일 늦게 변태를 시켰을 거거든요.
네.
일부러. 자.
그렇죠. 자, 밀고 좀 올라가는데 병력량이 이거 겹쳤어요, 겹쳤어요, 겹쳤어요.
아, 이게 좁은 구역으로 네, 이레디를 사용을 했다 손치더라도 뒤에 lurker 셋이 변태가 완료가 될 테기 때문에 후속타가 없는 테란 입장에서는 돌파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레디. 네. 와우! 터지면서 아!
와, 두 마리 빈 상태인데.
자, 이제 세 개 나오는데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지난 시즌 8강의 완벽한 복수를.
그렇죠.